한재초교 이천이십사 학교숲 우수상 수상, 십 년간 가꾼숲 체험교육 프로그램 호평, 산림청 주관 전국 열다섯 개 시도 참가. 한재초등학교가 산림청 이천이십사 년 학교숲 우수사례 공모에서 활용사후관리 분야 우수상을 수상했다. 이번 공모는 전국 열다섯 개 시도가 참여했으며 활용사후관리 분야는 최근 십 년 이내에 조성된 학교숲을 대상으로 진행됐다. 숲 활용 프로그램과 수목시설물 관리 상태 등 여덟 개 항목을 기준으로 일 차 서류 심사와 이 차 현장 심사를 거쳐 최종 선정됐다. 한재초등학교는 이천십삼 년 육천만 원의 예산으로 느티나무, 영산홍, 덩굴장미 등 오천 그루 이상의 수목과 꽃을 심고 생태터널 등 편의시설을 설치해 학생들이 자연 속에서 휴식하고 배울 수 있는 공간을 조성했다. 특히 한재트리 재능발표회와 전래 놀이부 등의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의 심신건강과 감성 발달을 돕는 다양한 교육과정을 운영해 주목받았다. 또한 유아숲지도사를 활용한 봄의 전령사 로게트 식물 찾기, 가을 열매 대포 등 다채로운 숲 체험 프로그램도 높은 평가를 받았다. 문미란 전남도 산림휴양과장은 학교 숲이 학생들뿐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도 사랑받는 녹색 쉼터로 자리 잡고 있다며 앞으로도 학교 숲을 확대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전남도는 이천이십오 년에 팔억 원을 들여 열세 곳에 새로운 학교 숲을 조성할 계획이다. 이 콘텐츠는 지역신문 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되었습니다.